동일 디자인으로 X small 사이즈와 투 엑스 라지 사이즈 비교 사진입니다. 원가 차이가 얼마일까요? 안녕하십니까, 패션 일꾼입니다. 명품백은 small, medium, large 사이즈별로 가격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샤넬백 사이즈별로 가격입니다. 하지만 의류는 동일 옷이라도 스몰 사이즈라고 싸고 라지라고 비싼 건 아닙니다. 청바지 동일 컬러 디자인 상품이면 이십팔 사이즈와 삼십육 사이즈가 있지만 가격은 동일합니다. 옷은 사이즈가 달라도 가격이 동일한 이유가 뭘까요? 우선 반팔 티셔츠 X small 사이즈와 투 엑스 라지 사이즈를 비교한 사진입니다. X small, small, medium, large, X large, 투 엑스 라지 총 여섯 가지 사이즈가 있는 상품입니다. 해당 여섯 가지 사이즈 모두 가격은 동일합니다. 사진 화이트 X small 사이즈 가슴 둘레는 구십 센티미터, 등 길이는 육십이 센티미터, 뒤에 검정 투 엑스 라지 사이즈는 가슴 둘레 백십육 센티미터, 등 길이는 칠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정리하면 앞뒤면까지 계산하면 X small 사이즈가 투 엑스 라지 사이즈보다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작습니다. 그럼 원가 차이는 얼마나 날까요? 음, 티셔츠의 봉제 공임은 X small과 투 엑스 라지 사이즈별로 가격 차이 없이 같습니다. 라벨과 프린트 등도 가격 차이가 없습니다. 원가 영향을 주는 건 원단과 재봉사, 실, 양입니다. 네, 재봉사는 거의 몇십 원 차이라서 패스하고요. 그럼 원단 가격에서 약 삼십 퍼센트가 차이가 납니다. X small 사이즈 기준 반팔 티셔츠는 판매 가격이 이만 원이라고 하면 공임 이천 원, 원단 이천 원, 기타 부자재 프린트 및 수입 관세 총 천 원, 총 오천 원 원가가 나옵니다. 정리하면 X small 원가는 오천 원, 투 엑스 라지는 원단 이천 원에서 삼십 퍼센트 추가해서 오천육백 원입니다. 약 육백 원 차이가 납니다. 판매 가격은 이만 원, X small 사이즈 원가는 오천 원, 투 엑스 라지 사이즈 원가는 오천육백 원입니다. 판매 가격 이만 원 기준으로 약 삼 퍼센트 원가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겨울 패딩 혹은 중고가 상품 의류는 원가에서 원단의 비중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판매 가격 기준으로 사이즈별 많아야 사 퍼센트 이하 원가 차이만 발생할 뿐입니다. 작은 사이즈를 구매하는 고객이 손해를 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큰 사이즈와 원가 차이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그럼 왜 사이즈별로 가격 책정을 다르게 브랜드 본사에서는 안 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원가 관리의 효율화 때문입니다. 명품 브랜드같이 소품종이면 사이즈별로 품번을 달리해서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브랜드에서 사이즈별로 관리를 하면 관리해야 할 코드가 너무 많아집니다. 적은 인력으로 관리하기 힘들고 전산 데이터도 과부하로 못 버틸 겁니다. 해외 생산으로 수입 통관 시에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사이즈별로 원가가 다르면 사이즈별로 박스 패킹해야 하고 세관 신고해야 하는 서류도 많아지고 복잡해집니다. 봉제 업체 혹은 프로모셔너에서 사이즈별로 납품 대금을 결제하는 것도 일이 너무 많아집니다. 그래서 X small, small, medium, large, X-large, 투 엑스라지 사이즈 상품을 기획하면 보통 M 혹은 라지 사이즈 중간 한 가지 사이즈 원가를 확정해서 사이즈별로 동일하게 뿌립니다. 작은 사이즈 기획 수량이 많으면 M, 큰 사이즈 기획 수량이 많으면 L, 라지를 기준으로 합니다. 일명 퉁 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현장 매장에서 판매 시 애로사항입니다. 사이즈별로 가격이 다르면 직원이 가격 다 외우지 못합니다. 그리고 고객도 사이즈별로 가격이 다르다는 것을 이해 못합니다. 큰 사이즈라고 비싸면 고객 입장에서 기분 나쁠 수도 있습니다. 동일 상품 사이즈 교환 시 가격이 달라서 환불 혹은 추가 결제 등으로 복잡해집니다. 세일 행사라도 하면 사이즈별 택 작업도 못하고 판매 혼선이 엄청나게 발생할 겁니다. 이런 이유로 동일 상품이면 원가 차이가 나더라도 사이즈별로 다르게 가격 책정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동일 디자인이라도 컬러별로 다른 가격을 책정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디자인이 같아도 컬러별로 원단이 다르거나 프린터가 많이 추가되거나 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세일 기간에는 동일 디자인이라도 판매율에 따라서 컬러별로 할인율이 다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세 및 개인샵인 경우는 백십 혹은 투 엑스라지 이상 사이즈는 금액을 더 받기도 합니다. 이건 불법이 아니고 정당한 영업 방식입니다. 하지만 가격에 영향을 줄 정도의 원가 상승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반대로 생각하면 작은 사이즈는 더 가격을 낮춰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